안녕하십니까. 제주경마 안진입니다. 2016년 4월 23일 토요 제주 중계방송 해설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자, 벌써 4월 4주차 중경주 해설 방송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주 한 주만 끝나면 자, 4월은 경마가 마무리되고 자, 5월달 가정의 달이죠. 5월달을 맞이합니다. 자, 금주도 중경주는 2경주, 3경주, 4경주, 5경주입니다. 1경주는 모바일 경주를 포함하고 있죠. 자, 지난주 아시겠지만 돌풍 영향으로 제주경마장은 자꾸 큰 이변이 많았던 한 주였습니다. 자, 금주도 비가 지금은 그쳤습니다. 자, 금주도 비가 내렸고 지난주 돌풍 영향으로 모래 교체, 모래 보충이죠. 모래 보충과 전구간에 걸쳐서 두께 조절을 하면서 자, 주로 변화에 대해서 조금 세밀한 분석이 필요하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금주 승부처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5경주, 6경주 후반부 딱 두 개입니다. 이 두 개의 경주, 남의 경주도 최선을 다하겠지만 이 두 개의 경주에서 자, 안진의 최고 내용, 퍼펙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1경주입니다. 모바일 경주이기 때문에 자, 간략하게 설명드릴 필요가 있겠느냐. 자, 3번이라는 충마가 있죠. 인류 지난 마필. 자, 이번 2경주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2경주 별정 800m 레이스로 펼쳐지고 있고, 자, 그리고 제주마 경주입니다. 자, 6번 복음사나 마필, 성장세의 마필인데 전력차가 크지 않기 때문에 뚜렷한 능력마로 치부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최근의 성장세라면 인도 편성에서는 충분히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1번 순수활동, 오래간만에 가능성을 지난번에 충분히 보여줬죠. 줄어든 거리 기습 선행까지도 나와줄 수 있는 마필이고, 3번 미리네. 자, 최근에 물오른 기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3번, 6번, 그리고 1번, 9번 이러한 마필들은 성군전 첫 도전의 마필입니다. 참고적으로 말씀드리고, 자, 8번 한라장군 연속 출전까지 하면서 상당히 어지를 보이고 있는 이러한 마필들이 강하게 입상권 도전을 놓을 수 있는 마필입니다. 자, 전력차 크지 않기 때문에 현장에서 오늘도 상태 변화가 조금 더 확인이 필요하겠습니다만, 자, 6번 보근사람 마필은 최근에 성장세라면 충분히 현 편성에서는 기대치가 높다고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중경주 2경주입니다.
똑같은 800m 레이스로 펼쳐지고 있고 별정경주입니다. 3세 이상 제주마들이 치러지고 있죠. 자, 이번 레이스 자체가 전력차가 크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복을 보이는 마필들이 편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도 배당은 나올 수 있는 여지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자, 여기 6번 원동파워입니다. 근육기수가 기승을 하고, 자, 직전 많은 인기에도 불구하고 아쉽게도 3착을 하면서 착순에 만족했습니다. 그리고 성군전의 첫 도전에서 충분히 가능성을 보였고 이번엔 또다시 적정상대를 만났습니다. 6번 원동파워. 기본마 편성 속에서 어느도 가장 근소하지만 우세한 전력이 가능할 수 있는 마필입니다. 조교수의 발걸음도 좋았고 물론 맹신할 수 있는 능력마라고 치부할 수는 없습니다만 편성 자체가 그렇게 강하지 않기 때문에 이 원동파워의 중심권 마필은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2번 설악절경, 3번 디딤돌, 5번 광명의 여신, 이러한 마필들이 우선적으로 돋보이는 마필들인데 편성 자체가 좀 까다롭습니다. 까다롭기 때문에 혼전도 무시할 수 없다. 지금 방금 제가 거론했던 마필 중에서 입상권 윤곽은 나올 수 있습니다만은, 자, 여기에서 입상권이 안 나온다 해도 할 말은 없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접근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중경주 4경주입니다. 핸디캡 900으로 치르고 있고 제주마 경주입니다. 3번 백야행을 필두로 6번 해와달, 7번 마이슬주가 강력한 상대 마필이고 2번 청록비상, 10번 딩거덕 이 두 마필이 호시탐탐 역습을 노릴 수 있는 복병권의 세력이죠. 기본 전력에서 3번 백야행이 앞서고 있습니다. 선공전 첫 도지만 인더펜싱에서는 또다시 상승세 충분하죠. 3번을 축으로 6번과 7번 인기마 두 인기마들이 최근에 발걸음이 상당히 좋습니다. 큰 이변보다 압축이 중요한 경주입니다. 자, 지금까지의 모습이라면 3번 축으로 6번과 7번, 7번과 6번 하나마로 찍어먹기 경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자, 복병권의 2번, 10번 정도는 3복선 대한마필로 좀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간략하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중경주, 4경주 설명을 드렸고, 자, 우리 경마팬들한테 좋은 선물을 드릴 수 있는 경주 5경주, 6경주, 자, 승부처가 이제 남아 있습니다. 5경주 준 메인 승부처입니다. 첫 번째 승부경주죠. 한라마 1200m로 치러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보준 전력에서 두 인기마의 저배당이 초고부터 깜빡이로 팔리면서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배당판을 말씀하는 겁니다.
관 인기에 비해서 지금 상태가 그렇게 온전치 않은 인기마 한두는 방어 이상의 의미를 두지 않겠습니다. 자, 강력한 인기마, 하나말 당일날 대가리까지도 팔릴 수 있는 인기마는 딱 본전 방어만 하겠습니다. 두 강력한 인기마 중에 한 놈은 방어만 하고 대가리 한 놈을 세워서 기대 이상의 발걸음이 뚜렷한 호전세를 보이는 마필 복병마 한두를 강하게 노리면서 첫 번째 준메인 승부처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금토 양일간에 걸쳐서 안진이 가장 자신 있는 최대 메인 승부처가 해당 경주 6경주입니다. JIBS 대상 경주죠. 제주마 최고의 마필들이 오픈 형식으로 출전 자격을 부여받으면서 1000m 레이스로 펼치고 있습니다. 기존의 설명이 필요 없는 인기마들의 최근 상태들이 그렇게 완전치가 않다는 점, 여기에 기존 마들에게 강하게 어필하면서 도전할 수 있는 마필들은 오히려 상태 호전이 뚜렷합니다. 이번 편성 자체가 대상경주에 뭔 의심을 하겠습니까? 어지에 대해서는 추후도 의심할 필요가 없죠. 뚜렷하게 믿고 구매할 수 있는 깜짝 배당마 한두를 축으로 세워서 불안한 인기마들은 무 자르듯 싹둑 잘라버리면서 딱 세 방입니다. 방어 한 놈을 가져가면서 배당권 승부를 준비했습니다. 그만큼 자신이 있기 때문에 금토 양일간 최대 승부처를 준비했습니다. 제주 6경주 JIBS 대상경주 최대 메인 승부처 안진과 함께 하면서 최근의 상승세 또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같은 말을 되풀이하는데 금토 양일간 최대 승부처입니다. 그만큼 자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결과를 장담할 수 없는 게 경마이지만 이번 해당 경주 6경주만큼은 안진이 심혈을 기울였고 최고의 알찬 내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4월 4주차 토요 산타단 마무리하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주 중경주 해설방송 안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